요가학원 가면은 되게 많이 시키는 동작이 있거든요. 요가학원 가면 거의 모든 요가 클래스에서 이걸 시켜요. 제가 요가학원에서 4명의 선생님을 스쳐갔어요. 4명한테 배웠는데 4분한테 그분들이 다 시키던 동작 down dog이라고 있어요. 요가어로는, 산스크리트어로는 뭐냐? 되게 길어요. 아도, 무카, 스바나, 아사나. 한국말로는 견상자세. 근데 모든 선생님들이 그냥 요가 할 때 down dog이라고 얘기해요. 이 자세를 down dog이라고. 요걸 한번 해볼 거예요. 연습을. 제일 기본이 되는 자세라서 잘해야 돼요. 쉬워 보이는데 어렵거든요. 어떻게 할 거냐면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려줘도 되고요. 붙여도 상관은 없어요. 일단은 이 네발기기 자세에서 다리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식으로 해서 다리를 붙여줘도 상관이 없고요. 이 골반 넓이로 벌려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넓히는 건 아니에요. 넓게 잡는 건 없어요. 보통은 제일 기본 되는 게 골반 넓이로 잡아주는 거고요. 그 상태에서 중심이 앞으로 가지 않게 어깨 쪽은 넓게 펴준 상태에서 뒤로 이렇게 꼬리뼈를 위로 올려줄 거예요. 저는 처음에 이 자세를 했을 때 다리를 넓게 벌린 상태에서 겨드랑이에 시원함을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을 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 요가 학원에서 원하는 down dog은요, 이런 시원함이 아니라 이렇게 눌러주는 시원함이 아니라 밀어내는, 어깨 이렇게 눌러서 밀어내는 시원함이 아니라 약간 가져오는, 그러니까 이 손을 짚어서 끌고 오는, 살짝 끌고 와서 배를 누르고 허리를 누르는 게 아니라 들어 올리는, 그래서 이 꼬리뼈가 쭉 올라갈 수 있게 꼬리뼈 중심으로 일직선, 일직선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선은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도록 무릎과 무릎 사이, 이때 뒷발을 꾹 누르고 손으로 매트를 살짝 움켜쥐듯이 가져와서 배가 이렇게 풀리고 허리가 눌리지 않게 배를 가져와야 돼요. 등은 넓게, 등은 넓게, 배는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down dog.
윗등은 넓게, 배는 끌어올리면서 처음에는 어깨와 겨드랑이에 시원함을 원하는 줄 알고 이렇게 약간 제가 이렇게 눌렀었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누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좀 이렇게 위로 가져오는 뒷발 꾹 모았을 때도 뒷발은 꾹 내려줘야 돼요. 꾹 상관없어요. 이 자세. 이때 손을 잘못 두면 되게 아프거든요. 손을. 제일 좋은 방법은 손을 둘 때 엄지가 이 검지가 일직선으로 되게. 그래야 이 엄지가 뜨지 않고 양 모든 손이 바닥에 밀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검지가 정면으로 일직선으로 갔을 때 이게 뜨지 않아요. 손을 완전히 밀착시킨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가져오는 힘이 있어야 복부를 이렇게 끌어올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등을, 그러니까 이 동작에서 원하는 건 이런 식으로 등을 누르는 게 아니라 약간 복부를 가져오는 힘이기 때문에 다시 그래서 이 자세에서 네발기기에서 견상 자세 와서 양발 골반 너비를 잡고 이 꼬리뼈 하늘 쪽으로 가져오면서 배 쏙 들어가게 하면서 시선 자연스럽게. 여기서 응용을 하려면, 더 힘들게 하려면 팔꿈치로 바닥을 지탱할 수 있어요. 이러면 발이 뜨거든요. 여기서 발바닥을 쭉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응용 자세. 이건 더 힘들어요. 약간 뜰 수 있어요. 그거를 바닥으로 눌러주려고 하면서. 근데 보통은 기본 자세는 손바닥으로 요거 요 상태에서 1분, 2분 쭉 풀어주는 거예요. 약간 움켜쥐듯이 손가락, 발가락, 발바닥 쭉 눌러주고 배 끌어올리면서 꼬리뼈 시선 자연스럽게 둔 상태에서 어깨 넓게 벌리고, 그러니까 배가 이렇게 풀어져 있거나 시선이 이렇게 들려 있거나 허리를 너무 꺾으면 안 돼요. 이렇게 약간 들린 상태에서 쭉 배를 들어주는 상태에서 너무 이렇게 꾹 누르지 말고 이게 바로 down dog. 붙여서도 너무 힘들 때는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근육의 텐션을 느껴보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해서 약간 자체적으로 스트레칭을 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차분하게 어깨 넓게 뱃속 깍지 끼고도 뒷발을 바닥으로 눌러주려고 하면 할수록 더 힘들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면 됩니다.